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보면요, 이제 표현이 나와요. 말 못하는 아들 또는 간질 들린 자, 귀신 들린 자 이렇게 표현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주 불에 던져지고 몸이 뻣뻣해지고 막 경련이 일어나고 이런 아들입니다. 데리고 왔어요. 제자들을 먼저 만났죠. 예수님은 이제 기도하러 가셨고 제자들이 이 사람을 두고 아무리 뭘 해본 거예요. 뭘 해봤어요. 기도도 해봤겠죠. 뭐 해봤겠죠. 안 되는 겁니다. 그때에 이제 막 밑에서 막 소란이 일어나고 막 이랬던 거예요. 그때에 예수님이 내려오셔서요, 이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했고, 이제 그 아버지가 달려와서 예수님 앞에 무릎 이렇게 꿇으면서 얘기한 내용이 내 아들이 이렇습니다. 근데 당신의 제자들은 아직 우리 아들을 못 고쳐줬습니다. 이런 얘기할 때에 예수님께서 이제 그 아들을 고치시는 장면이 요 본문의 내용들입니다. 그때에 이 예수님께서 무슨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죠. 이 악한 세대야, 패역한 세대야. 그러면서요, 내가 너희와 얼마나 오랫동안 함께 있어야 되느냐, 이렇게까지도 얘기하셨죠. 예수님께서는 함께 하셨어요. 근데 이제 계속 이 현장을 보여주셨죠. 제자들은 이제 계속 그냥 그걸 보는 겁니다. 왜 우리는 안 될까? 그때 예수님 하신 얘기가 뭐였냐면, 기도 외에는 이런 유 나을 수 없다, 이런 얘기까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 몸소 본을 보여주셨죠. 직접 복음을 전하시면서요, 현장 보여주셨고, 또 이 기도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아니하고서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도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힘, 그 근본 이런 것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맞춰가는데요. 여러분, 이제 결국에는 왜 예수님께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세워주셨느냐, 교회를 세워주셨느냐. 다시 말해서 공동체입니다. 예, 교회는 그냥 공동체예요. 함께예요. 여러분 신앙 가운데에 이런 무교회 신앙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야, 교회가 자꾸 뭐 조직을 갖추다 보니 교권이 생기다 보니 온갖 나쁜 짓도 하지, 돈도 모이니까 나쁜 짓도 하지, 또 결국 예수님 말씀의 본질도 잃어버리지, 교회가 막 정치도 하지, 야, 제일 이게 안 맞는 거다. 그래가지고는 다들 교회 그런 거 하지, 건물 말고 각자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각자가 기도하고 스스로 말씀 보고 말씀대로 살고, 이게 이제 무교회 사상이거든요. 무교회 사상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요, 교회를 안 가죠. 교회라는 제도 자체를 안 좋아하죠. 예, 오히려 성경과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말씀 보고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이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약점이 있어요. 교회를 누가 세우셨느냐? 예수님이 세우셨다는 것을 그들은 이제 간과하는 것 같아요. 또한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니다. 이게 진정한 교회지 아마 이렇게 하긴 할 텐데, 막상 우리가 이제 전 세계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 받는 형태들도 보면요, 결국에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현장에다 또 교회를 세우시고 이걸 이루어 나가시거든요. 약점은, 그 사람들의 약점은요, 결국 그 사람들은 전도라는 현장을 거의 잃어버리고 삽니다. 나 혼자 경건주의로 많이 빠져가요. 이게 굉장히 큰 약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 그런 우리의 형태를 보면서요, 무교주의를 우리가 100% 비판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러나 무교주의는 굉장히 잘못된 부분이 많이 있다. 이거를 우리는 굉장히 많이 좀 보게 되어지고요. 실제로 교회가 개혁할 것도 많이 있는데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시니까요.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한 사람 아니라 여러, 여러 사람이 함께 말씀을 나누고 교제하고 서로를 세워주고 함께 기도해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이 속으로 여러분 제자의 응답을 받아야 돼요. 복음의 말씀에 집중하는 키로 함께 나가는 겁니다. 함께. 말씀 듣는 것이 혼자서 어렵다면요, 같이 해야 돼요. 저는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고 자꾸만 확인되어져요. 결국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지만 신앙생활은 믿음의 동역자들과 같이 가는 겁니다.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요. 함께 예배, 함께 말씀, 함께 현장, 전도 현장, 함께 기도, 같이 마음 모아서요. 우리 합심 기도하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 예, 서로를 위해서요. 하나가 되도록 기도하라. 예, 합심 기도. 결국 이 함께할 때에 여러분 이게 되어집니다. 체질, 나 인생의 삶의 체질이요. 결국 전도운동은 전략도 아닙니다. <laughs> 네, 암만 프로그램 좋아도요, 결국 나의 체질이 전도 체질이 아니면 그냥 하나의 프로그램 행사지. 예, 진짜 우리 체질 바꾸는 거, 결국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함께 우리 응답 누리는 거, 제자의 비밀은 또 이 속에 있죠. 자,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중요한 이 내용들은 저에게 있어서도 우리 앞으로 우리 그 대청 수련회나 또 집중훈련 우리가 기획하고 있는데 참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이런 내용들이 올해에 우리 대학 청년의 중요한 응답들 저는 여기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미션 자체가 자꾸 이렇게 좀 하면 좋겠어요. 노트 있잖아요. 노트. 메시지 노트. 메시지 노트.
자꾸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 전도 노트, 현장 노트. 우리 전도 제자는 꼭 이 응답 누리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도 노트. 그냥 기도했다가 아니라 실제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그 응답의 흐름 속에 좀 걸어가고 있구나 볼 수 있는. 물론 이걸 뭐 다 하는 것이 꼭 쉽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예, 꼭 필요한 겁니다. 예, 우리 인생을 두고 꼭 필요한 겁니다. 귀한 응답 받길 바라시고요. 우리 벌써 줌이 오픈되어 있지요. 네, 우리 이 시간에는 또 제가 기도하러 마친 다음에는 우리 줌에서도 우리 포럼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제자들과 집중하여 받았던 응답이 단순히 3년이 아니요 거의 평생의 응답을 우리가 짧은 시간에 누렸던 것처럼 우리 귀한 전도 제자들이, 우리 대학 청년의 중요한 제자들이 나를 살리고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이 응답을 우리가 정말 이 말씀에서 또 현장에서 기도 속에서 정말로 집중하는 가운데 응답 누리며 세워지는 예수님처럼 걸어갔던 그 응답을 우리가 보기를 원하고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이 응답으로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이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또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상 꺼도 됩니다. 네, 영상 꺼도 돼요. 같이 우리 조금 열게 안 돼서 열게 안 되는데 어떤 마음을 우리가 포럼 나눌 거냐면, 이 자리에 코로나 확진자가 있는데.